서술!
신약! 우리 뭐 이러는데?
신약!
와.
생명과학본부는 신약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목표로 하는 글로벌 top 제약회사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많은 신약들이 개발되고 환자들에게 많이 전달될 수 있어야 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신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신약!
미래 먹거리, 미래 산업의 시작점이 되는 여러 소재들을 만드는 본부이기 때문에 저희는 퓨처로 정했습니다.
퓨처!
저희 석유화학을 대표하는 단어는 서스입니다. 한 번 쓰고 버려지는 플라스틱, 그렇지만 모든 산업군에서 꼭 필요한 제품인데요. 이렇게 인간과 그리고 지구를 동시에 이롭게 하는 필수 불가결한 단어이기 때문에 서스로 정하였습니다.
서스!
신약! 아야.
퓨처 타잔.
퓨처 제인.
왜 제인이죠?
타잔 여자친구 아닌가요?
퓨처 존. 퓨처 5일 걸립니다.
와.
오.
잘한다. 와, 잘한다.
서술.
6개.
서술.
2개.
퓨처 8개.
와.
아, 양옆으로.
허리.
신약, 고무?
괜찮아, 괜찮아.
서스, PCR.
멋쩍은
이런데 아니면 어떡하지?
신약!
리사이클링.
와.
오, 맞나 봐.
아, 역시 책임이.
아, 아. 오, 나 잠깐 소름 돋았어.
제품 이름이 아니구나.
치맥 맛있겠네. 끝나고 먹고 싶어요.
서스! 에너지. 치킨 먹고 에너지 얻고 바람 에너지.
신약, 통풍.
대박이다.
통풍 치료제 과제가 하나 있어가지고 생각이 나서 맞을 것 같아서 해봤습니다. 현재 미국이랑 중국의 임상 3상 진입하고 있는 신약으로 통풍 치료제 현재 개발 중에 있고 임상 개발 본격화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볼까요? 퓨처, 양극재, 양극재, 양극재. 배터리 사진인 것 같은데 배터리의 핵심 소재 중에 하나가 양극재니까 지금 저희 첨단 소재 사업본부에서 가장 집중하고 있는 분야이기도 해서 양극재가 아닐까 생각해봤습니다. 일단 해보자.
일단 우리 소재는 아니니까.
모르겠어.
분리막이라고 썼습니다.
네, 돌돌돌 말려있는 게 뭔가 롤의 단면인 것 같아서 첨단의 가장 좀 대표적인 롤 필름 소재이기도 해서 분리막을 일단 썼습니다.
매끈한 것이 딱 알약 코팅한 것 같네요.
SAP 고흡습성 수지인데요. 이게 동그랗게 좀 말려 있어가지고 모양이 비슷해서 썼습니다.
바꿔도 돼요?
알약보단 낫다.
오.
어?
오.
오.
저희는 200점 하면 안 되나요?
200점, 100점 플러스 안 되나요?
저희 특권 없나요?
105점?
105점.
105점.
<laughs> 동점일 때 맞네요.
동점일 때 우리가 이길 수 있어.
소스!
신약! 소스!
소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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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스.
신약! 소스!
작은 것들.
아, 우리가 먼저 했는데. 소스!
소스, 소스.
신약!
<laughs>
퓨처.
소스! 아.
피땀 눈물, DNA, 작은 것들 위한 시.
드디어.
신약! 2의 제곱 곱하기 5.
아.
맞추고도 부끄럽다.
퓨처 힌트 쓰겠습니다.
뭘까요?
신?
신?
초성인. 퓨처 탄소 중립.
아, 와.
아, 예.
서스. POE? POE 맞나요? 폴리올레핀 엘라스토머 POE.
못 맞출만 했다.
이건 저희 게 아니었네요.
아니, RO 필터?
퓨처!
힌트 쓰겠습니다.
보고. 저 팀장님.
저희 멘토님 해도 되나? 목소리 출연 가능하세요? <laughs> 팀장님한테 전화를 해야 되는데 힌트를 썼는데 팀장님 휴가시니까.
긴장되는데?
<laughs> 아, 이거 잠깐 이거 스피커폰이에요.
안녕하세요.
어떡해. 어떤 소재인지 소리 듣고 맞춰야 되는 거예요. 뭐 같아요? 소리.
약간 아니요, 그런 건가? 약간 비즈 같은 건데 그 이렇게
저희 SAP로 갈게요. <laughs> 네, 감사해요, 선생님.
우리 오늘 SAP로 몇 점이야?
잉크 이사리컬 미케.
저 힌트 쓰겠습니다. 공? 꽝도 있어요?
Chemical recycling.
왜 안 들리시지?
네?
포도다 포도.
이렇게 하면 맞출 수 있어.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와, 쉽다 쉽다.
뭔가 막 해가 그려진 것 같아요.
전 느끼는 대로 그려.
뭘까요?
이거 보여주면 안 되나요?
근데 이거 봐도 모르겠어요. 이거 봐도 옥수수.
시작!
이걸 느껴요.
안 느껴져요.
그만!
식물, 뭐 빛 이런 게 그려지는 것 같아서
정말 모르겠습니다.
저도 생각이 잘 안 나가지고.
재활용으로 하겠습니다.
시작!
비만이라고 쓰신 거죠?
오 예!
어떻게 맞춰?
200점 드리겠습니다.
있을 것 같아. 좋아, 좋아. 오해요, 오, 죄송해요, 죄송해요.
LG화학에서 자체 개발한 항생제를 국내 최초로 FDA 승인을 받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뭐 무슨 어떤 약을
905점.
첨단? 아니, 석유?
첨단, 첨단.
이거 갑자기.
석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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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어렵다, 문제.
이거 너무 어렵다.
저 여기 생명에서.
PLA가 이제 옥수수로부터 추출한 포도당으로부터 이제 원료로 한 이제 제품인데요. PLA는 이제 기계적 물성이 강하고 단단한 성질이 있어요. 다른 유연한 소재랑 섞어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PLH는 이제 rigid component에 이제 좀 소프트한 component를 같이 다른 소재와 compounding하거나 블렌딩하지 않아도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소재면서 같이 투명한 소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 아니야?
서스 미래기업.
신약, 과학기업? 과학기업?
네, LG화학의 신성장 동력에 대해서 잘 알 수 있게 되어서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에 조금 극적으로 우승을 하게 돼서 더 기쁜 것 같고, 그리고 퀴즈를 통해서 이렇게 회사에 대해서 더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다른 본부 사업은 잘 모르고 있었는데 많이 배우고 가는 것 같습니다.
정말 뜻깊고 재밌는 시간 잘 보내고 가는 것 같아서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쉽게 이렇게 3위를 하게 돼서 굉장히 아쉽습니다. 하지만 다른 사업본부에 계시던 분들이 얼마나 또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인지도 느껴봤고 신성장 동력이 얼마나 저희 회사의 미래인지 알게 된 그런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어렵다.
다 같이 회식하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